오늘은 신축 아파트 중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 이상 하락한 아파트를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모두 서른세 곳에 이르며 마피 금액이 적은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까지 인구수 대비 최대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대구광역시는 여전히 구천 세대가량의 미분양 물량이 쌓여있기도 하고 부동산 가격 상승기에 기본적으로 높은 분양가였는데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 비용이 수억 원에 이를 정도로 너무나도 높은 가격에 분양하였음에도 일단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묻지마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당시 계약한 세대들이 입주를 앞두고 잔금 마련이 어려워 결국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을 포기하면서라도 매물을 던지고 있지만 이마저도 거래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아파트들이 최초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 이상 하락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아파트는 층, 동, 향에 따라서 같은 단지임에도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겠지만 단순한 비교를 위하여 분양가보다 더 많이 하락한 단지들만 찾아내어 발췌한 점 참고하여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들은 네이버 부동산 구월 이십칠일 기준 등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삼십삼 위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칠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이월입니다. 일반 분양에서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고 계약 시 페이백 이천만 원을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최저 삼천육백오십만 원에서 최고 삼천구백오십만 원까지로 총 분양가는 오억 중반에서 육억 원 초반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 낮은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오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삼십이 위는 북구 고성동에 위치한 태왕디아너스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시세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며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 입주가 쏠리고 고성동 주상복합 사총사라 불리는 단지 중 마지막으로 입주하는 곳입니다. 백삼 동 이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칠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만 원, 옵션 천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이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삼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삼십일 위는 북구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마피 매물이 남아있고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금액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백오 동 삼십육 층 백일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칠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삼천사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이천백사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삼십 위는 동구 율암동에 위치한 파라곤 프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미분양 상태로 할인 분양에 들어가기도 했으나 여전히 회사 보유분이 남아있으며 기존 분양자 매물 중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 이상 하락한 매물도 등장한 상황입니다. 백팔 동 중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팔천삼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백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사억 구천팔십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팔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구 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센트럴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팔월입니다. 수성구 중동에는 분양 당시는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었으나 짧은 시기에 너무 많은 물량이 몰리면서 입주 시점에 많은 어려움에 처했던 단지가 많았습니다. 백일 동 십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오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육백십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옵션 천사백팔십만 원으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구십만 원짜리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팔 위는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미분양으로 인하여 페이백 오천만 원까지 지급하였으나 준공이 완료된 현 시점에도 미분양으로 남아있으며 기존 분양자들은 마피로 매물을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삼 동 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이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칠 위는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시지센트레빌입니다. 세대수는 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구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대구 전역이 조정 대상 지역이었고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을 시기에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전체 세대수가 백이십 세대인데 조합원 세대를 제외하고 일반 분양은 사십오 세대만 진행되었는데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삼 점 칠 대 일을 기록하면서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백일 동 십오 층 남향 팔십사 타입 매물이 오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만 원으로 분양가보다 팔천이백만 원가량 낮은 가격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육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동구의 경우 동대구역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의 경우도 주상복합 단지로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싸진 매물도 있었으나 현재는 거래되었고 일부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것으로 신고되었습니다. 백일 동 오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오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삼십만 원, 옵션 삼천칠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삼백삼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오 위는 중구 공평동에 위치한 더샵동성로 센트리엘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계약 시 축하금까지 오천만 원가량을 지급하고 있지만 마피 금액이 계약 축하금 이상 하락하면서 분위기가 나빠지고 있습니다. 백이 동 삼십칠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오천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이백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구천칠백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사 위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죽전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대구 부동산 거품이 꺼지기 시작하던 시기에 분양하여 완판되기는 했지만 입주한 지 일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이 동 저층 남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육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삼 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뷰엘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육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회사 보유분으로 보이며 해당 매물은 분양가보다 일억 원가량 낮게 매도 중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 단지에 대해서는 주택수로 산입하지 않고 있어 나름 정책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매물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백일 동 십 층 남동향 매물이 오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이천칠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육십만 원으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육백삼십만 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이십이 위는 중구 동인동 일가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인동의 경우 입지상 그다지 주거지로서 선호되지 않지만 일시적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시세 하락세가 큰 모습입니다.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만 원, 옵션 칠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등기가 완료된 매물이라 중도금 이자가 없는 물건으로 매도자 입장에서는 일억 원 이상 손실을 보는 가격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일 위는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역 디엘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대형 평수 마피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백사 동 사 층 백이십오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팔억 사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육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 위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백칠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이백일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십오만 원, 옵션 구백이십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구백사십사만 원입니다. 맞은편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일 차와 가격 차이가 많이 나 마피 구천만 원짜리 매물임에도 거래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또한 여전히 미분양 매물도 남아있습니다. 마피 순위 십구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삼 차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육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청약 당시부터 저조한 성적으로 미분양이 이어지다가 입주를 앞두었으나 여전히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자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구천만 원가량의 계약 축하금을 지급한다고 광고 중이며 백일 동 중층 팔십사 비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삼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팔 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더팰리스트 데시앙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시월입니다. 이십오 년 후분양을 진행하였지만 저조한 청약 성적으로 미분양으로 인해 여전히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각종 유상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최초 분양가 대비 일억 원가량 낮은 가격에 할인 분양 중입니다. 다음 달 입주를 앞두고 최초 분양가보다 일억 원가량 낮은 매물들이 광고 중입니다. 백칠 동 고층 백십오 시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구억 구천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육백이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팔억 구천사백십팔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칠 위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제니스 센트럴 달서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입주 시점에 하자 논란으로 시끄러웠지만 현재는 입주가 대부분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분양 물량 일부는 십 퍼센트 할인 분양 중이며 기존 분양자 중에는 일억 원가량 낮은 가격에 매도 중인 매물도 있습니다. 백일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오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팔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백칠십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구천육백칠십만 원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십육 위는 수성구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고 매물이 거의 소진된 상태이지만 아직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남아 있습니다. 백오 동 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팔억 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옵션 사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육백칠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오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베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죽전 네거리 일대의 주상복합 공급 폭탄으로 모든 단지들이 마피가 상당한 수준이며 입주가 거의 끝난 현재까지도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최근 잔금 납부를 늦추던 수분양자들의 매물을 공매로 넘기면서 수분양자들의 항의가 있는 상황입니다. 공사대금을 잔금 납부 후에 받아야 하지만 기존 분양자들이 잔금을 납부하지 못하자 시공사에서 공매를 진행하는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백일 동 오 층 백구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구천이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만 원, 옵션 팔백삼십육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이천사백이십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사천만 원가량의 이자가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십사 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대구역 주변에서 엄청난 입주 폭탄이 있었는데 신암뉴타운의 대규모 개발이나 동대구역 북측의 화성파크드림 등은 모두 대단지 아파트로 입주 시점에 매물들이 일시에 많이 쏟아져 마피가 나오기는 하지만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지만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일 년 이상 팔리지 않으면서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백일 동 칠 층 팔십사 시 타입 서양 매물이 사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칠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고려시 원분양가 대비 일억 사백구십만 원 낮은 수준의 가격으로 매도 중입니다. 마피 순위 십삼 위는 동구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자 마피 금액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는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지원 중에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은 마피 팔천만 원까지 하락하여 오억 원 초반대에 매수 가능하며 사십삼 평형의 경우 마피 일억 천만 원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백육 동 십이 층 백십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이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오천팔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이 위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서문시장역과 인접하였으나 태평로 라인과 다소 떨어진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아쉬운 입지와 백오십 세대밖에 되지 않아 주변 정주 여건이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주를 진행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마피 일억 원 이상 매물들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백일 동 고층 동향 칠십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오십만 원, 옵션 천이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일 위는 중구 태평로 삼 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곧 입주를 앞두고 있으면서 시세 하락폭이 큰 모습입니다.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단지들은 입주 시점에 모두 어려움을 겪었는데 특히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은 소형 단지에 육억 원이 넘는 분양가는 마피 폭을 더욱 키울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백일 동 삼십구 층 팔십사 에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구천구백육십팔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칠십만 원, 옵션 이천사백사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칠십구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 위는 중구 태평로 삼 가에 위치한 대구역 경남센트로팰리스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입주한 지 이미 이 년 이상이 지났지만 여전히 분양가보다 일억 원가량 낮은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대구역 경남센트로팰리스는 한 동짜리 소형 주상복합이라 실수요자가 더욱 찾지 않게 되면서 여전히 시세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백일 동 이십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분양가는 오억 삼천삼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가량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구 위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마피 일억 원이 넘는 매물들이 소진되기도 했지만 주변 여건이 여전히 좋지 않자 다시 시세가 하락한 매물이 나왔습니다.
백이 동 이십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백오십만 원, 옵션 백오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이백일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팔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죽전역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분양 당시 열기에 힘입어 높은 분양가에도 완판되었으나 입주 시점인 현재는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분양자와 마피 고려에도 중도금 대출 이자 감안 시 꽤 높은 매매가로 인해 거래 자체가 뜸한 상태인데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음에도 아직 거래되지 않는 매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급매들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백일 동 저층 백팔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마피 일억 이천만 원으로 각종 옵션 포함하여 총 매매 금액이 칠억 칠천삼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여전히 분양권 상태의 매물로 중도금 이자 약 사천만 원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칠 위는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신일에피트리 꿈의 숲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백사 동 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이억 팔천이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며 옵션까지 무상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와 비교하면 약 일억 이천만 원 낮은 금액에 매도 중입니다. 시행사 보유 물건으로 보이며 아무도 입주하지 않아 이 년 이상 빈집 상태로 남아있었던 물건입니다. 마피 순위 육 위는 북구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역 광신 프로그레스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이월입니다. 백삼 동 고층 팔십사 타입 동향 매물이 삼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육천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만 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꽤 지난 상태이지만 마피 매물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마피 순위 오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이안엑소디움 에이펙스입니다. 이십일 년 일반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으나 이십삼 년 상반기에 대우산업개발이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한동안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죽전네거리와 본리네거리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하는데 시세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 동짜리 소형 주상복합단지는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 동 중층 팔십사 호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사천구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사백팔십만 원, 옵션 삼백팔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오천팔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삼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사 위는 서구 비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삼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 분양하여 일 순위 칠백오십칠 세대 모집에 쉰여덟 명이 접수하여 영 점 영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여 대규모 미분양 중입니다. 현재 제공되고 있는 혜택은 계약 축하금을 최대 칠천오백만 원 제공한다고 프로모션 중이며 입주가 시작되자 시세가 점점 하락하더니 마피 일억 사천오백만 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백오 동 삼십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삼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팔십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삼 위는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인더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매물들이 다수 등장하고 있는데 주변 동인동 신축 단지들을 사억 원대의 매수가 가능한 상황으로 현재 상황이 좋지 않은데 입주를 앞두고 있어 상황이 점점 악화되며 시세가 하락 중입니다. 백삼 동 십구 층 팔십사 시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오십일만 원, 옵션 이천사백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삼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이 위는 중구 태평로 삼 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일 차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아직 입주는 일 년이 남았지만 소형 주상복합의 주변 입주 폭탄으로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하락한 상태이지만 현실적으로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백이 동 십칠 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칠백칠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천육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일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부 저층의 경우 바로 옆에 위치한 모텔 벽을 바라보는 거실 조망으로 논란이 되었고 동구청에는 각종 민원이 접수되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지는 않아 분위기가 나쁜 상황입니다. 백이 동 십일 층 북향 백삼십일 타입 매물이 분양가보다 이억 원 더 낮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마피 고려시 총 매매가는 육억 원입니다. 이상으로 대구에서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 이상 낮게 매도 중인 아파트 서른다섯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대구는 입주 시점에 매우 선호되는 아파트가 아닌 이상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고 분양가보다 싸게 집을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피 아파트들을 살펴보아도 스무 개 단지가 거의 억 단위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매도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입주가 이어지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상황은 그다지 나아질 것 같지 않으며 매월 시세를 추적하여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도움되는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